아카데미극장 철거가 법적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은 철거안을 바탕으로 좀 위법적으로 사실 진행 중인 상황 아니겠습니까?
음. 그쵸. 네.
이런 가운데 철거 공사마저 불법적으로 진행 중인 사실이 확인돼서 상당히 충격을 주고 있다. 그야말로 철거 자체가 지금 총체적으로 이제 위법 투성인데요. 원주 MBC가 11일 보도한 내용을 보면은 아카데미극장 이제 철거 과정에서 1급 발암물질이죠. 석면 슬레이트 요거를 이제 아무 보호 조치 없이 무단 해체했다고 합니다.
음. 어 음.
산업안전보건법이 있죠. 사전 경고 표지, 개인 보호구 착용, 습윤 처리 뭐 이런 등등등 이런 걸 거의 뭐 대부분 지키지 않았다.
음. 음.
그래서 고용노동청 감독관이 신고를 받고 출동까지 했어요, 이날.
네네. 음.
근데 이제 무단 해체된 사실을 확인하고 돌아갔는데 뭐 아마 구두 경고 정도만 하고 그냥 돌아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업체가 3시간 만에 다시 무단 해체 작업을 또 진행했다.
음. 어. <laughs> 음.
그래서 원주시 정부가 이제 해명하기로는 업체가 이제 가림막 설치 작업 중에 석면을 제거할 줄은 몰랐다. 어떻게 보면 좀 궁색한 말을 했어요.
<laughs> 네네. <laughs>
해당 업체의 석면 지붕을 철거하라고 지시한 것도 아니고 그런 행동을 한 사실 자체를 몰랐다.
음. 음.
그래서 훼손된 석면 지붕 면적도 얼마 되지 않는다. 한마디로 원래 석면을 정식으로 해체한 작업이 예정은 돼 있죠, 나중에. 근데 요거는 가림막을 설치하다 보면 이제 석면 지붕이 좀 튀어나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음.
이 업체한테 석면 제거를 맡긴 건 아니었는데 이 가림막을 설치하다 아마 방해가 되니까 망치 같은 걸로 좀 튀어나온 거를 정리를 했나 봐요.
음음음. 어쨌든 음.
그렇더라도 이건 좀 아니란 태도죠. 뭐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석면이 지금 이런 식으로 불법적으로 제거가 된 거잖아요.
어쨌든
시정부가 안전관리를 사실상 방기함 탓에 석면 해체 작업을 진행한 노동자와 일대 시민들이 결과적으로 1급 발암물질에 노출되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음. 음.
자, 뭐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원강수 시장은 불과 2달 전 아카데미극장 석면의 위험성을 아주 대단히 강조하시면서 시민 건강을 걱정하는 보도자료를 또 친히 내놓으신 바 있습니다. 아, 대단히 이 석면이 위험하기 때문에 빨리 아카데미극장 이거 철거해야 됩니다.
네. 네네.
너무 급합니다.
시급하다. 네.
극장 보존하느냐 마느냐, 철거하느냐 마느냐 이렇게 여론전을 한창 펼칠 때는 이 석면을 이제 구실로 삼아서 굉장히 위험성을 이제 전면에 내세우고 이랬었는데 정작 이렇게 중요한 철거 공사를 할 때는 안전에 손을 놓고 나 몰라라 하는 모양새다.
음. 음. 음음.
그냥 아이러니하죠. 석면의 위험성을 강조했던 게 이게 정말 진정성이 있는 거냐라고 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음.
그때도 이게 핑계를 대는 거다라는 말이 많았죠.
음. 네. 음.
왜냐면은 극장을 보존하더라도 리모델링을 하니까 어차피 석면 지붕은 철거한단 말이에요.
아 그럼요. 그것까지 보존하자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시정부가 그때 여론전 펼치는 마치 극장 자체를 철거해야만 석면도 철거할 수 있는 것처럼 했다는 것이 그 당시에도 이게 여론전을 위한 어떤 핑계다.
음. 음.
어차피 석면은 제거되는 건데 왜 그거를 유독 강조하냐.
음음. 네네. 음.
게다가 MBC 보도로도 드러났지만 원주의 다른 공공기관에도 석면으로 된 그런 건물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계획도 안 세워놓고 유독 아카데미 극장의 석면만 이렇게 위험성을 강조하는 것도 저희가 의심된다.
음음. 네. 음. 음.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안 그래도 의심이 가득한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실제 철거 공사마저도 아니란 또 안전이 방기되는 상황에서 불법적으로 이루어지니까 더더욱 이제 분통을 터뜨릴 수밖에 없는, 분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음음. 음. 음. 네.
더구나 건축위원회가 말이죠. 아카데미극장 철거를 이제 조건부 승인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정부가 극장을 철거할 때 지휘, 관리, 감독을 이제 잘해야 된다 강조를 하고 또 보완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음.
근데 시정부는 그런 지적을 받고도 최소한의 조치도 지금 하지 않은 셈이 된 거죠.
음.
자, 위법적인 철거안으로 지금 아카데미극장 철거를 강행하는 주제에 철거 공사마저도 이렇게 불법적으로 하고 있으니 참 시민들의 환장할 노릇인데요.
네네.
뭐든지 지금 졸속으로 처리하고 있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자, 한편 역시 아카데미 관련해서 좀 다른 얘기를 해보면은 시정 정책 토론 얘기를 한번 다시 또 꺼내보려고 하는데, 사실 원주시 입장은 그거였죠.
네네.
주민등록번호나 뭐 이런 게 어쨌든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계속 거부해왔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입장까지 밝혔었어요.
네네.
개인정보보호법과 원주시의 조례가 상충돼서 시정 정책 토론을 추진할 수 없다. 그래서 조례 개정을 검토 중이다. 그러면 조례를 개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리고 시의회는 지금 열렸습니다.
그쵸.
그래서 마침.
네.
근데 이번 234회 원주시의회 임시회에 원주시 정부는 관련 조례 개정안을 제출하지 않았어요.
네.
결국에는.
<laughs>
시에서 공문으로 이 조례 개정을 통해서 토론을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조례가 안 올라왔어요. 이번 회기에. 이 조례가 이번 회기에 올라오지 않은 사유에 대해서 과장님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그 주민 참여 등에 관한 조례 부분을 정책 토론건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조례 자체를 좀 개정 부분을 저희가 지금 현재도 고민 중에 좀 있습니다. 좀 여러 부분이 좀 고려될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번 회기에는 저희가 개정안을 제출을 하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과장님, 근데 이거는 사실 면피용 발언으로 저는 자의적으로는 그렇게 해석이 되고요. 왜냐하면 아친한테 그렇게 약속을 하셨잖아요. 이거를 해서 시정 정책 토론을 하겠다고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런저런 이유로 이거를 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중요한 사안을 두고 조례를 핑계 삼아 방패 삼아 시민들하고 토론을 하는 거를 안 하겠다. 우리 원주시가 조직도에 보면 시장님 위에 원주 시민이라고 있잖아요. 이 조직도대로라면 시민이라는 거는 시장님 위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주 시민의 그 의사에 대해서 이렇게 정책 토론을 요청을 드리면 이거를 할 수 있게 적극 행정하는 게 공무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회기 끝나고 원포인트로 올리시든 이 사안에 대해서만이라도 개정을 해서 올려서 지금 그 가림막이 올라가기 전에 요게 지금 개정이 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한마디로 좀 검토가 더 필요하다. 시정 정책 토론 부분만 고쳐야 될 건 아니고 다 고쳐야 된다 지금.
음.
그러다 보니 검토 시간 오래 걸려서 바로 내진 못했다.
어.
뭐 이런 취지의 답변을 한 거죠.
네네.
근데 이 사안의 사실 긴급성을 생각하면 이거야말로 원포인트 개정안이라도 지금 제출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시민들이 지금 아주 찬반 갈등이 지금 원주시와 치열한 상황인데 시정부와 그런 상황에서 빨리 토론을 열어서 결론을 내는 것이 모양새도 좋고 갈등도 봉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방안이잖아요.
음음음.
지금 시장을 매끄럽게 가져갈 수 있는.
네네.
이거야말로 정말 긴급한 사안인 건데 아주 막 세워라 내워라 그냥 막 천천히 검토해 보겠습니다.
음음.
뭐 이런 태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그걸 검토하는 와중에 개정은 뭐 개정 한 번밖에 못하니까 뭐 limit 걸려 있으니까 뭐 평생 조례는 개정 뭐 두 번밖에 못하고 세 번밖에 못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음. 네. 네.
지금 회기 때 그럼 시정 정책 토론 부분 딱 필요한 부분 하나 원포인트로 개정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검토한 결과를 또 다음 회기 때 하면 되는 거잖아요.
<laughs> 네. 음음. 네. 맞아요. 네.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건데 왜 이렇게 답을 하는지 저는 좀 의아합니다.
네네. 음. 음.
게다가 아카데미극장 철거안 같은 경우에는 긴급하다. 하여간 이 긴급성이라는 걸 굉장히 자기들 멋대로 자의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졸속으로 잘만 끼워 넣어서 통과를 시켰는데 이런 거는 또 아주 또 신중하게 검토하겠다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사실 이 시정 정책 토론이라는 게 강원도 역사상 최초로 제기가 된 거였고 또 250명이 넘는 시민들이 세 번이나 신청을 했습니다.
음. 맞아요. 음. 그쵸. 네.
사안의 무게감이 상당히 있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지역사회에 이걸 이렇게 가볍게 안일하게 다뤄도 되는 건지 시간만 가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음음. 음.
그러면서 철거는 또 위법적 불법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 정도면 거의 원주시 정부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음. 네. 음.
하여간 전반적으로 위법으로 얼룩진 이 아카데미극장 철거, 현재 가림막이 설치된 상태입니다.
네.
철거가 임박한 건 분명한 사실인데요.
음.
뭐 시정부는 아마 곧 다가오는 추석 연휴 전까지 이걸 끝내고 싶겠죠.
음.
그 이후까지 넘어가면은 상당히 또 부담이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데드라인에 맞춰서 굉장히 아주 졸속으로 지금 계속 처리를 하고 있다. 이런 위법 졸속 철거를 어쨌든 그동안 그래왔듯이 시민의 힘으로 더 가열차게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